십일은 심판의 날입니다. 사월 십일 심판의 날에 이 나라의 주권자가 바로 여러분임을, 그들은 우리가 잠시 고용한 일꾼에 불과한, 그래서 해고되어 마땅한 무능하고 반국민적인 정치 세력임을 증명해 줍시다, 여러분. 자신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까? 심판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도저히 견딜 수 없다.
심판합시다.
이 나라를 이 상태로 방치할 수 없다. 이 나라에 사라져가는 희망을 다시 되살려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면 행동해야 합니다. 행동하지 않고 절망하고 포기하면 바로 그들을 편드는 것입니다. 방치는, 무관심은 제삼자적인 중립 태도가 아닙니다. 이 잘못을 그대로 방치하는 김대중 대통령이 말하는 바로 악의 편입니다. 악의 편을 드시겠습니까, 여러분? 투표해야지요. 응징해야지요. 심판해야겠지요. 회초리로 할 수 없으면 몽둥이를 들어서라도 정신을 차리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주당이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이 이겨야 합니다. 이번 선거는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대결이 아닙니다. 이번 선거는 국민을 업수이 여기는, 국민을 적대하는 국민의힘이라는 정치 세력과 이 나라의 주인인 국민의 대결입니다. 이 나라의 주권자가 주권자로서의 위치를 되찾는 심판의 날 국민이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민주당이 훌륭한 도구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마이크가 없어서 힘들어 못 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나라는 권력자들이 이끌어온 것이 아닙니다. 이 나라의 위기는 언제나 백성들이, 힘없는 국민들이 나서서 이겨냈습니다. 지금의 이 위기도 정치인이나 정치 세력에게 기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손으로 주권자가 시퍼렇게 살아있음을 반드시 증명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